할렐루야. 팔월 팔일 월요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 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서 재앙이 또 시작됩니다. 먼저 사도 요한은 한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음성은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나온 것인데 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한 내용이죠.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라고 하는 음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네 천사들은요, 엄청난 재앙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작정된 것이었습니다. 중무장한 마병대의 수가 이만만, 네, 이만이 만 번 있는 것이니까 이억 명 정도 되는 그런 군인들이 엄청난 재앙을 몰고 옵니다. 결국 불과 연기와 유황 이 세 재앙으로 사람 삼분의 일이 죽게 되었습니다.
불과 연기와 유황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언급하는지, 그리고 마병대 이억 명이라는 것이 이후 전개될 상황에서 무엇을 뜻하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엄청난 규모의 전쟁이 이 유브라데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극심한 재앙을 만나고 살아남은 자들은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해하고 그것을 회개하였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귀신이나 아무런 생명도 없는 금, 은, 동이나 목석을 우상으로 섬기는 어리석은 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살인이나 복술이나 음행, 도둑질 등 악한 일들을 여전히 행하였지만 정작 회개하려고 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마지막 날에 가장 큰 재앙과 저주가 무엇일까요? 아마도 회개하지 못하는 영혼일 것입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는데도 완악하여서 죄악에서 돌이키지 않는 그 영혼은 결국 멸망이라는 심판과 재앙에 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회개함이 살 길이요 구원의 길입니다. 가장 안타깝고 불쌍한 영혼은 불신과 악행을 회개할 줄 모르는 영혼이라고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영혼을 위해서 계속해서 중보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세가 되어 갈수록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이럴 때일수록 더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 돌아오는 자, 그래서 결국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구원을 받는 백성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서 회개하지 않고 완악한 마음 가운데 처한 이들을 보면서 결국에는 고통받고 결국에는 심판과 재앙 가운데 처하게 될 터인데, 하나님, 그러한 영혼들이 주님 앞에 정말 가장 불쌍한 영혼일 터인데 이러한 영혼이 되지 않도록 저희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주님께로 이끄는 삶이 되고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고 주의 선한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